안녕하십니까. 이침으로 고칠 수 있는 병은 너무나 많다. 여기서 오늘은 이 호흡기 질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가 호흡기 질환하면 여러 가지가 있죠. 이렇게 호흡이 곤란하다거나 아니면은 기침이 많이 나서 생활에 지장이 있다거나 또 이렇게 될 수가 있고, 이 호흡기 질환은 이제 환경오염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앞으로 이제 호흡기 질환에 대한 환자들이 많이 늘어날 걸로 봅니다. 그리고 지금 그런데 그 호흡기 질환 중에도 어디서부터 시작을 했느냐가 이제 보통 중요하거든요. 기관지로부터 시작을 했느냐, 아니면은 폐로부터 시작을 했느냐, 아니면 간에 열이 들어가서 그 열로 인해서 호흡기 질환이 시작되느냐, 여기에 따라서 침점이 이제 달라지는데, 일단 일반적인 침점은 이제 이렇습니다. 그래서 이 호흡기 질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침점이 또 워낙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이렇게 보면 침점을, 보신점은 워낙 많이 설명을 해서 보신점은 빼놓고 그냥 이렇게 보신점이 겹치는 게 있죠. 신문, 교감, 또 여기 폐점, 여기가 비장, 그 다음에 여기 어디냐면 이게 기관지입니다. 기관지. 그리고 여기가 침점, 또 여기가 태양혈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침을 놔주면 일단 그 기관지로부터 출발해서 호흡기 이상이 있고 기침이 심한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출발을 하면 이게 낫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아까 여기 폐도 나죠. 폐. 이렇게 폐로 시작을 했을 경우, 그럼 요게 뭐냐면 폐결핵 같은 경우 폐에서 시작이 된 거잖아요. 폐염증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 폐결핵도 요걸로 다 요 침점이면 됩니다. 그런데 그래도 이 기침이 거의 막 안 낫고 이제 오래 가고 마른 기침에 뭐 지금 무슨 기침에 이래 해가지고 이 참 기침이 거의 안 낫고 평생을 끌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뭐냐면 간에 열이 들어가서 그 열이 빠지지 않고 다른 데를 자극을 함으로써 이렇게 이 기침이 멈추지 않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호흡기 질환 중에도 간에 대해서 그러면 여기다가 간 때문에 새로 일어나는 그 생기는 그 호흡기 질환은 여기다가 이렇게 보면 여기 뭐죠? 신장이죠, 신장. 그 다음에요, 간점 여기다 추가하고 또 여기 심장도 같이 추가를 하고 3초점을 하나 추가함으로써 되거든요. 그럼 잠깐 요거를 일단 말만 하지 말고 침점을 붙여놓고선 또 따져야 되겠네. 잠깐만요. 붙여봅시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자, 여기 보세요. 이제 호흡기 계통에는 뭐가 있다 그랬죠? 호흡기 계통은 출발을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그랬죠? 이 기관지로부터 출발을 했느냐, 폐로부터 출발을 했느냐, 간으로부터 출발했느냐에 따라서 침점이 달라지는데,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하는 것보다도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다 놓으면 다 좋겠죠. 그리고 여기서 이 침은 뭡니까? 이게 무공해 치료법이기 때문에 놔서 손해볼 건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맨 처음에는 기관지부터 생겼을 걸로 보고 이제 기관지에다 이제 침을 놓습니다. 기관지. 그 다음에는 이 삼초점과 이 간점을 추가해서 놓고 또 폐도 놓고 이렇게 하면 세 가지가 다 되는 거죠. 호흡기 계통의 침점은 다 되는 거죠. 다시 설명드립니다. 보신점 세 가지, 7개 점 있죠. 제외부터 신문점, 그 다음에 교감, 신장, 비장, 심장, 피지라, 여기 피지라, 이렇게 피지라 점이죠. 피지라, 여기가 침점, 이렇게 보신점을 놓고 기본방. 그 다음에 간으로부터 시작됐다 이러면 간점에다가 3초점 같이 놓고, 그 다음에 기관지로부터 시작이 되는 경우다 그러면 기관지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폐, 태양, 이거는 폐결핵도 같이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결국 오늘은 이 호흡기 계통 중에서 기관지로부터 시작되는 그 호흡기 계통과 또 그 폐결핵과 또 간으로부터 시작되는 호흡기 질환, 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금방 이렇게 봐서 외우기는 어려우실 수도 있죠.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이거 뭐 유튜브에 제가 강의를 하는 거니까 또 돌려보고 또 돌려보고 그러면 이 침점을 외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보통 좀 안타까운 일이 있는 게 뭐냐면, 이 침은 이 대체의학 중에도 우리가 이걸 민간요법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민간요법이란 뭐냐면 누구나 침을 놓을 수도 있고 강의할 수도 있고 다 했는데 이게 돈을 받을 수 없다 보니까 또 이게 만약에 뭐 3,000원이든 5,000원이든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사람들도 아주 편할 거예요. 이런 이침 맞고 이렇게. 그런데 그렇게 줄 수도 없고 받을 수도 없는 입장이니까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서로 같이 동호회를 모집을 해서 배워서 서로 만나서 이렇게 침을 붙여주고 이러면서 건강 유지해 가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서 더욱이 가족 중에서 둘이 이렇게 같이 배워서 쓸 수 있다면 금상첨화인데, 이게 사람에 따라 가지고 침을 만지는 걸 아주 싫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거 어쩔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. 그래서 동호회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이침 강의는 벌써 17년째 이렇게 하고 있지만, 저도 강의하고 이렇게 붙여주는 건 붙여주는 거네. 근데 제가 맞기는 조금 어려워요. 제 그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 간혹 아예 한번 놔보겠다 그래서 침을 붙이는 주는 분도 계신데 거의 그렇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어려운 점이 있어요. 그래서 또 침이 그럼 이침 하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이침이 어떤 건지 처음 보는 분도 있고 또 아예 관심이 없는 분들 있죠. 아프면 병원 가고 안 나면 할 수 없고 이렇게 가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이 침은 무공해 침법이고, 이걸 제가 강의하면서 항상 간절하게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, 병원에서 의사들이 손을 떼거든 그냥 아이 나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유튜브를 보시고 이대로 한번 해보시라 이겁니다. 예? 그리고 모든 병은 관리를 하는 것이지 집어내서 지구를 떠나거라 하고 떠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특히 이 감기나 이 또 호흡기 계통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이 바이러스 계통일지도 몰라요. 바이러스 계통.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늘상 흘러다니는 거죠. 뭐 치료했다고 없는 게 아니라 또 전염도 될 수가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잘 배우셔서 서로서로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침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이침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
예, 의료기사에 가면 이렇게 박스에 들어있습니다. 이걸 이렇게 한꺼번에 다 사셔도 좋고, 또 거기에서 나온 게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에 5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5방이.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떼어서, 이걸 떼어서 갖다 이렇게 귀에다 이렇게 붙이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귀에다 이렇게 붙이면, 내가 이렇게 붙이면 뭐 한 서너 개는 붙일 수가 있는데, 침점을 찾아서 붙이려면 내가 나를 붙인다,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수지침은 서로 동호회를 조직을 해서 이렇게 해가는 게 좋다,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 그렇게 돼 있고, 자, 그러면 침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것이 호흡기 계통, 앞으로 지금 현재도 호흡기 계통이 많이, 앞으로도 아마 이 호흡기 계통의 질환은 꾸준히 늘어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저소득층 병이라는 폐결핵, 근데 그것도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죠. 그래서 몇 가지가 있다 그랬죠. 저희 호흡기 계통은 이 폐결핵 같이 이렇게 무서운 병도 있는가 하면, 이 간에 이상이 생겨서 간이 열이 많이 있어서 그 열을 발산해느라고 마른 기침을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, 또 이 기관지로부터 출발해서 또 기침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우선 호흡기 계통이다 그러면 기침이 많이 나오고 가슴이 답답하고 이런 경우잖아요. 그래서 이 기본방을 놔주고 침점 이렇게 여러 개를 이렇게 놔야 되죠. 그래서 적어도 호흡기 계통을 편안하게 지내야 되겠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두 번 정도 꾸준히 침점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붙였다 떼었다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 번 붙일 때 그 치료를 난 꼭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틀에 한 번씩 계속 이렇게 붙였다가 뗐다 했는데, 한 번 붙이면 두세 시간 정도, 어른 같은 경우는 뭐 세네 시간 붙이고, 어린이 같은 경우는 이제 2시간이나 1시간 정도 붙였다 뗐다 해줌으로써 이렇게 호흡기 질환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고치고 또 관리하면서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어려서 크면서도 봐도 제 친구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그렇고 기침으로 아주 평생을 고생하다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무슨 폐결핵이냐? 그건 아니었거든요.
근데 그런 게 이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간으로부터 이상이 있는 거를 그냥 약만 먹다 보니까 간이 더 나빠지잖아요. 그죠? 그럼 더 나빠지면 그 해결책이 없는 거예요. 간으로부터 이상이 생길 수도 있고, 폐로부터 올 수도 있고, 기관지로부터 올 수도 있고, 호흡기 계통은 여러 가지가 같이 작동을 해서 생기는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 아주 난치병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난치. 낫기가 어려운 난치병. 그래서 요거를 이침으로 한번 다스려 보라 이거예요. 확실히 제가 또 간곡히 부탁드리는 거는 병원에서 손 띈다고 해서 나 죽었어 하고 계시지 말고 이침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라 이거죠. 관심을. 예. 그리고 이제 이걸 놓고 그러면 평소에 귀하고 잘 놀면 건강해진다. 노느니, 저는 노느니 귀하고 놀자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노느니. 그래서 아까 그 침점도 잘 생각하시면서 귀가 입체적으로 생겼죠. 구석구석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여기를 자극해 주는 것도 건강해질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신문점도 있고 또 여기 자궁점에 교감 이렇게 침점을 하나 둘 심장, 심장, 또 여기 기관지 이렇게 귀를 이렇게 아래로 잡아 늘리면 여기가 뇌 아래가 머리 부분이죠. 그럼 이 끝에가 손가락 발가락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몸통 부분 전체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. 그래서 아프다 이러면 아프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잡았다 그러면 나중에 안 아파져요. 그러면 몸도 같이 안 아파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 꼭꼭 이렇게 누르다 보면 이 기관 저기 저 관절염 같은 경우도 관절염 부분 이렇게 무릎 쪽에 이렇게 누르면 굉장히 아프고 그래요. 그래서 이렇게 노느니 귀하고 놀자. 제가 당부드리는 거죠, 항상. 그리고 또 이렇게 이걸 뭐 언제 보시는지는 모르지만 현재 그 3월 10일입니다. 3월 2020년 3월 10일 현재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엄청 고생을 하고 있죠. 이때 더군다나 우울하고 불안하기도 할 때 웃음으로 해결해 보자 이거죠. 웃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16초를 아주 웃으면 이틀을 더 건강하게 산다고 했습니다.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이틀을 동안 아주 건강하게. 그런데 웃는 것도 또 갑작스레 웃으면 턱이 빠진다든지 배꼽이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연습을 좀 합니다. 턱 운동. 아, 따라해 보세요. 따라서 아, 오, 이, 에, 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앙 툭툭 두드려서 턱 운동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저는 이걸 관자놀이 태양혈 여기를 웃음 버튼이다라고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. 요거를 탁 건드리면 웃음이 나오죠. 한 5, 6초 같이 웃어봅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왼손으로 하나, 둘, 셋. <laughs> 양손으로 온몸으로 웃어봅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여러분은 16초를 웃으셨으니까 앞으로 이틀을 더 건강하게 살게 되겠지요. 그리고 또 계속 웃으면 어떻게 해요? 지금 100세 시대를 지나서 지금 현재 뭐 100세 시대니까 60대이신 분들은 잘하면 120세, 뭐 150세까지 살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건강하게 아무쪼록 건강하게 자기가 지구상에 온 목적을 다 달성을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